안녕하세요. 프리티티비 윤홍상원장입니다. 이제 방학이 한 달여 남짓 남았습니다. 오늘은 쌍꺼풀 수술이 이제 가능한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개학이 얼마 남지 않아 갖고 붓기가 어떻게 빠질 수 있을지 쌍꺼풀 수술을 망설이는 분들이 있는데, 어, 여기 눈두덩이가 두껍지 않고 저항이 강하지 않은 분들은 자연유착으로도 쌍꺼풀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붓기가 금방 빠질 수 있습니다. 자연유착 쌍꺼풀은 지방을 같이 제거하더라도 디자인만 꼼꼼하게 하면은 수술 시간은 한 십 분 정도 남짓으로 수술이 금방 끝나기 때문에 붓기도 적고 마취약도 많이 들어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마취약으로 인해서 쌍꺼풀이 좀 커 보이는 그런 붓기의 양이 좀 적습니다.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이제 절개 쌍꺼풀을 하는 경우에 무조건 쌍꺼풀 수술 후에 붓기가 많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어, 절개를 꼭 해야 하는 경우, 즉 이제 안검하수가 심해서 검은 동자가 많이 가리고 있다던가, 피부가 두껍고 지방이 많아서 풀리기 쉬운 눈이나, 아니면 쌍꺼풀을 크게 원하는데 피부 처짐 때문에 크게 안 나오는 경우에 절개로 해야 될 수 있는데, 라인 고정은 조금 낮게 하고 피부를 잘라내서 라인을 높이는 경우에는 오히려 쌍꺼풀이 크게 보이는 붓기 기간이 자연유착으로 높게 고정을 하는 경우보다 더 나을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. 일단 수술할 때 눈에 힘을 많이 주지 않고 잘 따라와 주시면 붓기가 금방 빠질 수 있습니다. 또 이제 눈매 교정을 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붓기가 조금 더 있을 수 있고, 이제 마취약이 자연유착 때보다는 조금 더 많이 들어가니까 쌍꺼풀이 커 보이는 기간이 있을 수 있지만, 절개 쌍꺼풀만 딱 하는 경우에는 수술 시간이 한 사십 분 내외이기 때문에 붓기 차이가 아주 심하진 않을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상담 받아 보시고요. 어, 쌍꺼풀 수술을 이미 중고등학교 때 했던 분들이나 그랬는데 속상이 됐다던가 앞머리가 덮여서 작아서 고민인 경우에는 쌍꺼풀 고정이 풀리지 않았다면은, 그리고 대칭이 잘 맞는다는 가정 하에서는 피부 자체만 조금, 조금 절제하고 몇 개의 고정만 하면 되기 때문에 오히려 재수술인 경우에 붓기가 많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절개 쌍꺼풀이나 무조건 재수술은 무조건 붓기가 더 많지 않나요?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거는 다 case by case로 다를 수 있습니다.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? 자, 이제, 어, 한 달 정도 남은 방학 기간에 예쁜 눈을 갖고 싶다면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우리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과 면밀하게 상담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수험생 여러분들도 수능 끝나고 코로나 때문에 어디 가지도 못하고 답답하실 텐데 항상 힘내시길 기원합니다. 파이팅!